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김주연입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인터뷰가 이루어지는 시간인데요. 오늘 인터뷰는 포항 바이오파크 그리고 제트디 스포츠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특별히요, 저희가 만나볼 팀의 약력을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만나볼 팀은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 에스엠씨엘 리그 우승, 이천십구 년도 수파 어드밴스드 리그 우승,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에스엠씨엘 우승, 이천이십이 년도 수파 어드밴스드 리그 무패 우승, 그리고 득점왕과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또 리그 베스트 열한 명 중 무려 세 명을 달성하기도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S리그 페어플레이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수식어를 가진 팀인데요. 바로 상명대 캐논팀 만나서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상명대학교 캐논 주장 맡고 있는 동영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상명대학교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이공학번 부주장을 맡고 있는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이 긴장되시나요? 네. <laughs> 저희 오늘, 수-, 오늘 인터뷰 밝게 즐겁게 한번 진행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중간고사 기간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훈련하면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어, 저희 일단 중간고사 전에 경기 두 번 잘 치르고 중간고사 때는 애들 공부하느라 더가지고 훈련 같은 건 안 하고 이제 다음 주 있는 경기 준비해가지고 주말에 연습 게임 한번 있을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가 캐논이라는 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팀 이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일단 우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창단된 팀이고요. 그 캐논의 뜻이 이제 그 카메라 캐논이 아니라 그 대포할 때 캐논이어가지고 이제 대포처럼 큰 한 방이 있는 팀 해가지고 이제 캐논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대포처럼 강력한 한방이 있는 팀 캐논 함께 오늘 인터뷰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파 일 라운드 한체대 리히트와의 경기에서 이제 승리하시면서 출발을 좋게 시작하셨잖아요. 그날 경기의 분위기나 흐름 같은 게 어떤, 어땠는지도 궁금하네요.
작년에 좀 아쉬운 성적을 거둬가지고 올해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 부에 올라온 팀이라고 긴장 놓치지 않고 해가지고 저희가 앞서 나가긴 했지만 경기 결과도 간당간당하게 이긴 것처럼 쉽지 않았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부주장님 활약을 한번 해주셨잖아요.
아, 그쵸. 선제골.
네, 선제골이 정말 중요했, 네, 많이 <laughs> 중요하셨죠.
아, 많이 중요했죠. 그게 없었으면 저희 졌을 거예요.
그 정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선제골이 <laughs> 굉장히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특별히 신경 쓰신 전략이나 전술 같은 것도 궁금한데요.
어, 일단 저희가 작년에 좀 수비적인 부분도 있고 그래서 뭐 아쉬운 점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포지션 변경도 많이 해서 좀 수비적인 부분을 신경을 썼고요. 그다음에 빌드업부터 시작해서 이제 공격까지 좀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훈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 경기 이외에도 경기 시작 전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뭐 가장 중요한 건 뭐 지지 말자는 마인드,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경기 결과 상관없이 저희가 준비한 것만 하자는 마인드로 좀 경기에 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최근에 성적에 관계없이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계신 걸로 아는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희가 네. 작년에 수비가 많이 약해서 저희 둘이 이제 수비로 옮겨가지고 기본적으로 수비를 탄탄하게 가져가는 점이 올해 잘 된 부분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어떤 훈련을 진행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
운동장도 흙이다 보니까 좀 훈련하는 것도 좀 제약이 됐어가지고 저희가 구장을 좀 많이 빌려가지고 그 포지셔닝에 대한 움직임을 좀 많이 가져갔고요. 그다음에 뭐 이거는 뭐 좀 약간 유출이 될 수 있어서 세트피스나 뭐 그런 프리킥 훈련 같은 것도 많이 준비를 했었습니다.
전략 노출돼도 되나요?
그거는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인스타 통해서 저희가 친선 경기 하시는 거 몇 번 봤었는데 친선 경기를 통해서 성장하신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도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작년에 비해서 신입생들도 들어오고 복학생들도 들어오고 이제 팀워크가 안 좋아질, 안 좋을 수 있는데 연습 게임 많이 잡아가지고 경기 많이 하면서 팀워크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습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팀이 있다라고 하면요?
국민대, 국민대 한마음
국민대 한마음, 역시 강팀은 강팀이랑 경기를 해야 된다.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어, 그러면 캐논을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도 궁금해요.
저는 그 이십이 년도 어드밴스 리그 마지막 경기가 기억에 남는데요. 이제 그때 제가 군대에 있었는데 휴가를 나왔는데 마침 또 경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를 참여했는데 저희가 마지막에 이겨야 이제 저희가 우승을 확정 짓느냐 마느냐 그거였는데 저희가 아마 오 대 영으로 큰 점수 차이로 이겨가지고 그때 아마 우승을 했던 기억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주장님은요?
저는 작년 수파 마지막 리그 태풍과의 경기에서 저희가 지면은 강등될 수 있는 위기의 경기여서 진짜 다들 한마음으로 열심히 뛰어서 가-, 이겨가지고 잔류했던 기억이
한마음?
한마음이요?
어디서 한마음을 이게.
<laughs>
하나 되는 마음으로 이제 같이 뛰어가지고 잔류했던 기억이 가장 남습니다.
네, 강등 말씀해 주시니까 이제 S리그 승격 이 년 차가 되셨어요. 근데 이제 어떠신지, 또 A리그와의 차이점이 뭔지 또 궁금하네요.
일단은 가장 큰 거는 이제 S리그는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는 거.
제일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마음 졸이면서 경기를 하고 있고, 가장 큰 거는 이제 워낙 개인 기량이 좋은데다가 조직력도 좋아가지고 좀 이제 상대 마크를 한다든지 이런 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년 차잖아요. 이제 살아남으셨는데 그러면 일 년 차 때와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 또 궁금하네요.
경험한 부분이 큰 것 같아요. 확실히 작년에 뛰어본 애들이 있어가지고 남아있는 기존의 인원들이 있어서 이제 그 인원들은 떨지 않고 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새로 뛰는 인원들도 이제 마지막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가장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뭐 경기력도 좋고요. 아니면 또 친목 부분도 좋고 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전 아까 말했던 태풍 경기가 네. 이제 강등이 걸린 경기인 만큼 가장 재미있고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이제 저희가 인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막 몰스페를 하느냐 마느냐 막 그랬었는데 네. 이제 일팔, 일구 학번 선배님, 선배님들하고 막 다 연락드려가지고 휴학생까지 해서 연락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나와주시면 안 되겠냐 해서 겨우 딱 열한 명을 맞춰가지고 살아남았던 게 아마 재밌었던 게 아닌가.
아, 교체할 선수도 없이. 네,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laughs> 이제 올 시즌 통틀어서 지금 진행된 경기도 좋고요. 가장 기대가 되시는 경기가 있다면요?
아무래도 한마음, 경민대 한마음이랑 하는 경기가 기억에 남는데 저희가 수파에서도 만나고 그 이번에 서울컵도 같은 조가 돼가지고 두 번을 만나게 되는데 두 번 다 이겨야 좀 좋지 않을까.
이번에는 가장 칭찬하고 싶은 선수 한 명씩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십팔 학번의 오승현 선배를 뽑고 싶은데, 지금 진짜 수파에서도 손에 꼽는 잘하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저희가 못하, 못해서 우승을 못할 만한 성적인데 그걸 뭐라 하지 않고 항상 칭찬해주고 잘한다 잘한다 해주셔서 오승현 선배를 뽑고 싶습니다.
정말 좋은 리더시네요. 혹시 좀 영상 편지? <laughs> 하나 남겨주시죠.
항상 감사합니다, 선배님.
사랑합니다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해주세요.
아, 제
그건.
아, <laughs> 알겠습니다. 부주장님은요?
저는 그 이, 삼 학번 양원서 선수를 칭찬하고 싶은데 일단 작년에 신입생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막 기죽고 이런 게 없이 자신감 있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딱 캐논에 들어왔을 때 처, 처음 모습이 좀 비슷해가지고 아마 <laughs> 양원서 선수를 칭찬하고 싶습니다.
그럼 부주장님도 한번 하실래요?
그 또 같은 인천 살거든요, 현서가.
아, 네.
그래서 인천 유나이티드 화이팅!
네?
양원서 화이팅!
신입부원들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 신입부원들과의 케미는 어떤가요?
아직 많이 경기를 안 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응원하러 와주고 아마 경기 못 뛰는 인원들도 많을 텐데 항상 참여 잘 해줘가지고 더 이제 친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떻게 친해질 수 있을까요?
회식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장님이 네, 사신다고 합니다.
아, 주장님 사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이월 이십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이제 신입부원들과 처음 대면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신입부원들의 모집 시기나 그런 게 특정하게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음, 일단 저희가 개강을 하고 나서 신입생 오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오티를 먼저 진행하고 저희 학과 먼저를 먼저 뽑고 나머지 인원들을 이제 에브리타임이나 뭐 그런 홍보, 지인 홍보 이런 거 해가지고 한 이 주 동안 모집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유니폼이나 대회에 나가는 것 때문에 좀 길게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한 이 주 동안 개강하고 이 주 동안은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그러면 어떤 부원이 캐논에 들어온다면 좋을 것 같으신가요?
저는 잘하는 부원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잘하는 팀이니까.
네, 맞습니다.
부주장님은요?
저는 좀 성, 그 뭐 실력보다는 좀 두루두루 좀 사회생활도 잘하고 뭐 이런 친구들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요? 아까 근데 칭찬하신 분은 다른 <laughs> 분이셨잖아요.
아, 그 친구도 사, 그 두루두루 막 이게 잘 해가지고.
올라운더, 올라운더 좋아하고 잘하는 선수 좋아하고. 네, 좋습니다. 어, 지난해에 이어서 두 분이 올해도 주장과 부주장 역할만 바뀌시고 함께하고 계신데, 근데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팀에 헌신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뭔지도 궁금하네요.
그만큼 캐논을 생각하고 캐논으로서 성적을 내고 싶어가지고 작년에 하늘이 도와줬고 올해도 하늘이가 할 생각 있냐 해서 하겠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은 이제 리더의 자리에 계속 계셨는데 어떤 리더가 되고 싶으신지도 궁금해요.
어, 저는 좀 물 같은 리더가 되고 싶은데 이제 작년엔 좀 제가 리더다 보니까 좀 욕심도 생기고 해서 좀 불 같았었는데 이제 앞으로 좀 물 같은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파란색 옷 입으셨으니까 이제 물 같은 리더가 되시길 바라고요. 주장님은요?
저는 과령보다 그래도 결과를 낼 수 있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아무리 뭐 경기력이 좋고 해봤자 지면은 의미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우승이 됐든 뭐 탑 몇 안에 들어가지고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엠비티아이 T이시죠?
아, 저 F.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른 팀들에게서 어떤 팀이라고 불리고 싶으신지도 궁금해요.
잘하는 팀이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얕보지 않고 그래도 붙는다고 했을 때 긴장하고 다가올 수 있게끔 잘하는 팀으로 불리고 싶습니다.
팀 이름답게 대포처럼 강력한 한 방이 있는 팀 좋습니다. 그러면 리그 종료 시점에 캐논은 어떤 팀이 되어 있을까요? 올해 목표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일단 서울컵 탑삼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고 네. 수파도 탑삼 안에 들어가서 올해 진짜 사-, 상금도 받고 네. 트로피도 받아서 연말에 다 같이 팀원들과 회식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탑쓰리 괜찮으세요?
네.
우승, 우승해야지.
전 탑삼만 해도 뭐.
아, 괜찮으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두 개 정도 남았는데요. 어, 나에게 축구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궁금해서요. 나에게 축구란? 생각할 시간 좀 드릴까요?
음, 인생, 인, 뭐 인생의 길잡이라고 표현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축구를 통해서 제가 아이들과 또 친해지게 됐고 처음 초등학교 때, 그리고 지금도 축구를 하면서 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뭐 저의 커리어에 대한, 커리어에 대한 부분도 쌓고 있, 있어가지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는 아마 축구랑 함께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인생 길잡이가 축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주장님은요? 혹시 생각이 안 나시나요?
네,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제가 키워드 드릴게요. 여자친구?
그 축구 때문에 네. 많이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또 좋을 때는 또 너무 좋고 항상 옆에서 그렇게 좋고 나쁨을 함께하는 친구인 것 같아서 여자친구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나에게 상명대 캐논이란?
그 아픈 손가락인 것 같아요.
이유는요?
어, 캐논 주장직 맡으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도 되게 많고 어, 진짜 생각도 많이 하고 항상 캐논 생각 많이 하는데 그만큼 캐논 좋아해서 그러는 것 같고 또 캐논으로서 성적 내고 싶어가지고 아픈 손가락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비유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문과여가지고.
아, 문과세요? <laughs> 부주장님은요?
어, 저도 물어봐요?
네, 상명대 캐논이란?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는 매니저님 의견인데 뭐 훈남 축구부라고.
네. 매니저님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밝아요. <laughs> 네, 저희 인터뷰 오늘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상명대 캐논팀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